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으니 으노의 먹방. L B N N B N B B.
하나씩 고르는 거야?
내가 먼저. 나는 인가?
은호는?
나는 저거.
이건 누나가 먹는 데인데 은호 이거 먹을래 조금?
어.
오케이.
으니 으노의 먹방. 포크 안 필요할 것 같은데?
그래, 손으로 먹어.
알았어. 포크는 치워. 미안하지만. 맛은.
아,
진짜!
<laughs> 아니 먹어.
맛이 진짜 딸기 맛이야. 딸기 맛. 우유를 먹어봐.
은호야, 맛이 어떤지 말하면서 먹어야 돼.
엄마.
응? 조용히 먹으면 안 돼. 말하면서 먹어야 돼.
진짜 맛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.
나 이 도넛 많이 좋아해. 나 이거 내일도 먹을래. 근데 하나밖에 없어. 귀엽다. 헐크.
은호야, 무슨 맛이야?
응, 초콜릿 맛.
초콜릿 맛.
귀여워.
먹기만 하면 안 돼.
최고.
이거를 안 먹어본 사람한테 설명한다고 생각해봐. 무슨 맛인지.
이거
위에 뭐가 뿌려져 있고 막 그런 거.
위에 이거 막 사탕이 뿌려있어.
은호 거는?
초콜릿 사탕, 난 무지개 사탕이잖아. 둘 달어.
달아, 은호야?
위에 크림은 딸기예요.
응?
그리고 딸기 맛있어가지고 딸기 맛이 많이 나. 헐크.
이렇게 먹으면 깔끔한 빵 생각나. 그래가지고 맛있어. 왜 진짜 조용해?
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.
아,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? 미안. 우유 안 돼. 우유도 같이 먹어야 돼요. 우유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헐크. 헐크? 무슨 말이야? 동그라미랑 긴 거랑 섞여 있어요. 물이. 버터리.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다. 내일 또 먹을래. <laughs> 지금 좋아가지고. 맛있어. 최고.